그녀의 수첩엔 매일 똑같은 문구가 쓰여졌습니다. 이천십사 년 나는 천억대의 씨이오가 될 것이다. 꼭꼭 눌러 쓴 다짐들은 하나둘 현실이 됐습니다. 월 매출 이억 원, 렌터카 회사의 대표였던 신희재 씨. 차량 서른 대로 시작한 렌터카 회사를 삼 년 만에 백 대를 굴리는 중견업체로 성장시킨 것도 그녀였습니다. 지난 구월 십사일 협력업체 개업식에 참석했던 그녀가 홀연히 사라졌을 때만 해도 갖가지 소문이 돌았습니다.
어, 맨 처음에는 뭐 어, 셋째가 임신했다 그런 소문도 있죠. 뭐, 아, 남자, 어떤 남자가 아, 이제 돈 잘 나가니까 돈 때문에 뭐 술 먹이고 납치했거나 뭐 그런 생각도 했었고, 그 갖가지 추측들이 엄청 많았어요.
두 아이의 엄마, 탄탄한 기업체 여사장. 그녀가 가출할 이유는 없다는 게 가족들의 판단이었습니다. 하루 만에 실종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실마리가 잡힌 건 실종 구 일째 되던 날. 신용카드를 사용한 사실이 포착됐습니다. 한 여성복 매장에서 이백만 원이 넘는 금액을 결제하고 손톱 관리를 받는가 하면 커피도 한 잔 사서 마십니다. 문제는 하나같이 씨씨티비가 없는 매장뿐이라는 것. 카드를 사용한 사람이 사라진 신희재 씨가 맞는지 그 여부를 확인하는 일조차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안경점에서 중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신 씨의 카드로 선글라스를 산 고객이 남자였다는 겁니다.
공식 기록을 해서 이렇게 저장을 해요. 네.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일샵에 와서 카드를 긁은 사람도 사라진 신 사장이 아닌 남자였다고 합니다. 그의 동선을 따라 도로변 씨씨티비 영상을 샅샅이 뒤진 끝에 그 남자로 추정되는 인물을 찾아냈습니다. 손에 커피를 들고 유유히 걸어가는 이 남자. 그런데 그의 행방을 쫓던 중 우연히 확보한 한 장의 명함이 새로운 단서로 떠올랐습니다. 양현수. 그는 흥신소의 대표였습니다. 그런데 경찰에 검거된 순간 그의 반응은 전혀 뜻밖이었다고 합니다.
피해자가 어디 있느냐 물었더니 바로 그, 그 사람이 신고했느냐.
신희재 씨가 신고했냐던 그의 질문은 사실 수사를 혼란에 빠뜨리기 위한 기막힌 연기였습니다. 양 씨의 통화기록 천이백 건을 분석한 끝에 사건 전후로 그가 렌터카를 이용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신 씨가 실종된 지 이틀 후인 구월 십육일, 양 씨는 렌터카를 몰고 경기도의 한 산간 지역 국도변에서 한 시간 이상 머물렀습니다. 그 일대에 대한 대대적인 수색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피해자의 상의 옷이 걸려 있, 남에 걸려 있어서 아, 아, 여기 장소가 분명히 맞는 것 같다. 탐지봉으로 이제 쑤셔 보니까 거기가 좀 수상해서 나와서 시체를 찾게 된 겁니다.
시신이 묻힌 주변에서 삽도 두 자루 발견됐습니다. 죽이지는 않았다며 끝까지 범행을 부인하던 흥신소업자 양 씨. 하지만 참혹하게 드러난 주검 앞에서 그도 더 이상은 버티지 못했습니다. 흥신소 대표였던 양 씨에게 살인을 의뢰한 사람은 숨진 신희재 씨의 남편이었습니다.
그 남편 쪽에서 강남 쪽에서 유흥 쪽에 일을 하거든요. 거기서 뭐 알게 된 동생을 통해서 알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동생한테 작업이 가능하느냐, 무슨 작업을 얘기를 하냐, 거기서 슬슬 얘기가 나온 거죠.
돈 욕심에 덜컥 수락했다고 했습니다. 착수금 삼천만 원이 수중에 들어오자 더 큰 돈이 눈에 보였다고 합니다. 죽음의 거래는 그렇게 성사됐습니다.
처음부터 살해 지시를 받으셨습니까?
네.
뭐라고 얘기하던가요?
기억만 나는 것만 말하자면 네. 사고사로 위장해달라. 뭐 최종 처리 안 된다. 자체는 바로 나오게끔 해야 된다. 이거였어요.
숨진 신 씨와 남편 사이에는 일 년째 이혼 얘기가 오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양육권 문제가 또 있었나 봐요. 애기를 데리고 가겠다. 안 된다. 내가 키우겠다. 이제 거기서도 이제 열이 너무 많이 나왔대요. 이혼도 해달라 그러지, 애기도 뺏어간다 그러지, 나는 뭐가 되냐. 거기에서 이제 일 차적으로 폭발이 된 거래요.
가족들 앞에 할 말이 없다며 한사코 인터뷰를 거부하던 그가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와이프 퇴근 시간이 밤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예요. 내가 나는 네가 일억 천만 원을 벌어도 싫다. 제발 이 영업을 하지 말아라. 그랬더니 자기는 끝까지 영업한대요. 그래서 그러면 너가 하고 싶은 거 오빠가 이렇게 대줬으니까, 그죠? 음. 너 마음대로 회사를 하고 싶으면 내가 어느 정도 투자한 건 줘라. 너는. 그랬더니 그럼 자기가 육억을 주겠대요. 그러면서 자기는 그러면 그 육억을 주면 공증을 서달래요. 자기 앞으로 개인 재산인 거를.
부부 사이에 공증까지 요구하는 아내의 태도에 서운함을 넘어 분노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모든 게 이혼을 위한 치밀한 준비라고 생각됐다는 겁니다. 다른 남자가 생겼을 거란 의심 끝에 양 씨를 찾아갔다고 했습니다.
본인이 하소연을 많이 했어요. 자기가 바보 된 것 같은 느낌이고 어떤 금전적으로 되게 내가 쇠가 빠지게 해서 한 건데 반 이상, 반 이상 뜯기게 생겼다. 뭐 이혼만 요구하고 뭐 아, 지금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그 배신감?
착수금 삼천만 원과 함께 본격적인 작전이 개시됐습니다.
그때 놀라지는 않으셨나요? 살해의 지시를 받았을 때.
기존에 그런 얘기들은 있었어요. 심부름센터 뭐 그런 제의가 있는데 그거는 그냥 뭐 돈만 몇천 빼먹고 치우면 된다. 아, 그 치우는 게 일을 진짜 본다는 게 아니라 일종의 사기 그렇게 가면 된다. 그런 얘기들은 전에 들은 적이 있어가지고 당연히 그렇게 마음고에서
처음엔 돈만 받고 중간에 달아날 생각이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서로의 욕심이 개입되면서 일은 걷잡을 수 없이 진행됐습니다. 착수금 삼천만 원을 포함해 아홉 차례에 걸쳐 총 일억 이천오백만 원이 오갔습니다. 사건이 마무리되는 시점엔 삼천오백만 원을 더 받기로 한 상황, 그리고 약속한 그날이 왔습니다.
어, 그날도 그냥 계속 기다리고 있는 신용하고 있었죠. 그래서 자기도 급했던지 내가 지금 내려오라 했다고 차 보냈다고 얘기했다고 그러니까 자기가 어디 소개시켜줄 사람 있다고 저를 보낸 것처럼 이제 사모님께 알렸겠죠. 그래 되고 그렇게 제 차를 그냥 당연히 자연스레 타신 거죠. 바로 보고 저러진 않았어요. 그냥 자꾸 얘기를 하려는데 통제가 안 됐어요. 사실상 우발적인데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솔직히 긴가민가 싶었어요. 그렇게 사람 쉽게 죽을 거라 생각 못 했고요. 가면서 생각을 했어요. 저도 솔직히. 어, 몸이 차가워진 것 같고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 시, 상황이 심각해진 거죠.
그리고 남편에게 아내 사망 소식을 전한 뒤 시신을 유기했다는 것이 그가 주장하는 사건의 전모입니다. 그저 실수일 뿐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은 이런 주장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어, 이 사건 피의자가 한 자백의 내용들은 어, 자신이 할 수밖에 없는 내용, 털어놓을 수밖에 없거나 합의할 수밖에 없는 내용을 내놓은 것이다. 어, 다른 진실이 숨어 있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끝까지 그 진실을 덮을 기회를 만들어준 건 남편이었습니다. 신 씨의 실종 직후 양 씨에게 수사 진행 과정을 전하고 신 씨가 살아있는 것처럼 위장하게 한 것도 남편입니다. 의뢰인과 청부업자, 그들은 지금 신희재 씨 죽음의 책임을 서로에게 미루고 있습니다.
근데 돈 한번 줘놓으니까 이게 코가 끼게 되더라고요. 자꾸 어떻게 엮이다 보니까 그렇게 계속 엮이게 됐어요.
자기 정당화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정확히 저도 제대로 배운 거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그냥 아 나는 그냥 도구일 뿐이었다, 도구일 뿐이었다. 내 합리화를 자꾸 시킨 거죠. 어떤 죄책감을 조금이라도 덜기 위해서.
의뢰인의 고민을 해결해준다는 수많은 흥신소. 이들 중 폭력이나 살인까지 대신해준 곳이 있는지 우리는 그 실태를 직접 확인해보기로 했습니다.
출구로 만들어달라는 거예요? 네, 금액만 맞으면 저희가 뭐 해줄 수 있죠.
살인만 빼곤 뭐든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아유, 죽이는 거는 문제가 커지니까 보내야지, 서울 같은 데로. 그거는 한 삼천만 원 생각하시고.
지역에서 인정받는 민간조사업체의 대표라고 자신을 소개한 또 다른 업주. 그는 자신들이 주로 써왔다는 몇 가지 수법을 알려주기도 했습니다.
만들어서 만들어서 제작을 인쇄를 하고 이제 또 한 번 또 그러죠. 그러면 이제 술 한잔 사관에서 술 한잔 팔겠다고 저한테. 그래서 시비가 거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술 한잔 죽어버리면 지금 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 자리에 찍고 도망갈 것도 없이 그냥 그 자리에 가고 술 한잔 돼가지고 들어가서 몸을 때우고 간 사람도 있었고.
살인도 가능하다고 한 업소에서는 이 주 이상의 뒷조사를 거쳐 실행 방법과 날짜를 정한다고 했습니다.
시간은 한 이십에서 한 시간. 내가 우리가 이 답사하고 그 사람 찾아 차 따라보고 그 사람 행적까지 돌아가는데 한 일주일 걸려요.
살인 의뢰가 들어올 경우 따로 부르는 인력이 있다고도 했습니다.
보내고 싶은 분은 보내고도 가능한데 그거는 저희가 저희 직원들 안 씁니다. 저희 그쪽만 하는 애들이 있어요. 방법을 안 씁니다. 우리 직원들이 다 움직이고 실행은 걔네들한테 시킵니다. 어디 어디쯤에서 일처리를 실행을 해라.
직접 일을 처리하는 이른바 히트맨은 따로 있다는 겁니다. 주로 중국이나 동남아시아에서 데려온다고 했습니다. 다른 업주들의 얘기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도구에 대해서 쓸 때 그런 일을 쓰, 쓰는 사람이 있어요. 전문가들. 우리 식구들은 아니고 우리가 그런 일에 직접 오다가 왔을 때 그런 일을 써먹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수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처럼 우리가 미팅하고 똑같아요. 딱 정해져 그 사람들 베테랑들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돼 있는데 단 우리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은 신상에 대해서. 노출시키면 생명이 끝나기 때문에 안 해준다는 얘기예요. 단 돈이 건너가고 이 사람들이 일을 시켰을 때 지들이 이제 연락이 오고 만나주고 이러지.
우리는 취재 중 알게 된 흥신소들의 불법 영업에 대해 단속이나 처벌이 가능한지 알아봤습니다.
세금청구했다 그러면 뭐 그렇게 흥신소를 뭐 전담해서 그걸 관리하는 그런 건 있을 거예요. 시하고 뭐 구청이랑 이렇게 협의해서 합의가지고 이제 걔네를 규제하는 방법이 없고 운영하는 방법, 관리하는 방법이 하나도 없어요.
법적 근거가 없어 위법 행위가 드러나지 않으면 수사할 수 없다는 겁니다.
구청이나 시청에서 관리 감독을 맡고 있을 거라고 경찰은 얘기를 합니다.
혹시 그 흥신소 같은데 단속하는 단체가 어디예요?
시청에서도 흥신소 관련 일을 보는 부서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혹시 단속하는 팀은 없나요? 고용정책과요?
그래서 우리 서울시에서는 특정하게 거기에 대한 저기가 없어요. 신용정보회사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게 그 금융감독원 아마 단속권이나 이런 것들이 거기밖에 없을 거예요.
아, 이게 금융감독원 업무가 아니에요?
흥신소가요?
예, 예.
아니요, 이게 단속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만약 금융기관에 대해서 이런 이제 업무를 하는 곳이죠.
예, 예.
임대차 계약서와 신분증 한 장만 있으면 누구라도 차릴 수 있는 흥신소. 하지만 그들의 무서운 거래를 단속하는 곳은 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어떠한 곳이든 구청 등 자치단체이든 또는 뭐 경찰이든 어떤 부서가 이러한 심부름센터에 대한 어, 업태에 대한 그 점검, 관리, 규제, 단속 등을 담당을 해야 합니다. 신고제를 허가제로 바꿀 필요도 있고요. 이 허가를 함에 있어서도 자격 요건을 분명히 전과 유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포함한 어, 그런 어떤 규제를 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